여기는 맑고 매력있는 세계도시 서울특별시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 왼쪽에 종합운동장 여의도 육삼 빌딩 방면 고속화도로 입구입니다. 잠시 후 왼쪽에 고속화도로 입구입니다. 이어서 약 삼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
자, 자, 자. 안아줘도 안 자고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약 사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아유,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차갑지? 아이, 차가워. 아이.